안녕하세요. Bona쌤입니다. 오늘은 웨스턴 스타일의 가장 기초가 되는, 기본이 되는 vertical 화형을 준비하였습니다. Vertical 화형은 직선적인 구성으로 모든 꽃꽂이의 기본이 되는 화형이며 일방화, 즉 한쪽 벽면을 장식하는 주로 제대 앞에 이 일방화로 꽂습니다. 꽃의 배열 방식은 방사초점으로 이루어지고요. 수직을 강조하는 화형입니다. 수직형은 기본 타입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시는 이미지와 같은 A타입은 아랫변이 수평으로 된 좁은 삼각형의 타입이 있고, B타입으로 아랫부분이 어, 비대칭 다이아몬드와 같은 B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C타입이 하나 더 있는데 제가 이미지는 어, 올리지 못했는데 아래, 아랫부분이 혀처럼 약간 길쭉한 어, 타원형의 모양으로 디자인되는 이렇게 A, B, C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A타입을 해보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소재로 하려다 보니까 어, 구성이 좀 안 맞기는 하지만 라인 플라워에 속하는 이 스토크와 저 매스 플라워인 샤만트 장미 손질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스토크가 연한 보랏빛이었으면 더 좋았겠다 싶고요. 오늘은 필라나 폼 플라워가 없지만 그냥 있는 소재로 어, 한번 해볼게요. 어, 뭐 부족하고 좀 만족하지 않은 면은 앞으로 또 계속 반복해서 어, 공부할 테니까 그때 다시 또 <laughs> 네, 만족할 수 있는 작품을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걸로 그냥 하겠습니다. 이 스토크는 라인 플라워에 속하는데 어, 라인 플라워는 작품의 크기나 화형을 설정해주는 어, 뼈대 같은 일을 해주는 소재예요. 스토크 향은 은은하게 달콤해서 기분이 참 좋아져요. 어, 스토크의 꽃말이 영원한 사랑, 또 영속적인 미라고 하네요.
꽃을 배우는 분들은 계속해서 꽃을 만지니까 상식적으로 알아야 되는 어떤 지식이 있는데, 어, 이 스토크는 무한화서의 하나로 총상화서라고 해요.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꽃이 줄기에 붙어서 피는 모양을 학술적으로 풀이한 용어예요. 어, 꽃차례라고도 하고 또 화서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굉장히 <laughs> 어렵죠. 이게 자꾸 들어봐야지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꽃대에 달린 꽃의 배열이나 꽃이 줄기에 붙어서 피는 모양, 그걸 이제 분류해서 크게 두 가지로, 하나는 유한화서, 그러니까 끝에서, 그러니까 스프레이 같이 한 줄기에 여러 꽃자루들이 붙어가지고 꽃들이 이렇게 피는 것들, 이런 것들이 끝에서부터 개화를 해서, 어, 이제 더 이상 끝에는 피지 않는 그런 것들은 유한화서라고 하고요. 아래에서부터 피기 시작해서 위에 봉우리들이 있어서 계속 나중에도 피어가는 것을 무한화서라고 해요. 그래서 이 스토크는 무한화서에 속하는 총상화서라고 해요. 아, 장미를 손질할 때 저는 가시제거기를 사용하지 않고 꽃이 줄기가 덜 상하도록, 어, 신문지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신문지가 없을 경우에는 뭐 수건 같은 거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꽃잎을 손으로 만지시게 되면 우리 체온이 꽃에게는 엄청난 큰 그 화상을 입게 하는 온도이기 때문에 만졌을 때 지금 당장은 표시가 안 나더라도 나중에 그곳이 화상을 입은 표시가 나요. 그래서 손으로 꽃, 그 잎사귀를 만지지 않는 거, 그거 주의하셔야지 되고요. 꽃시장에 가서 꽃을 고를 때도 어, 손으로 만지면서 만지작거리면서 이거저거 주물주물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그냥 눈으로 고르시고, 그 다음에 음, 작품을 다 만들어 놓은 걸 감상하실 때, 특히 전시회 같은 거 가셨을 때 어떤 분들은 이걸 어떻게 했나 싶어가지고 막 헤집고 막 여기저기 뭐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까 뒤집어 본다고 해야 되나요? 그럴 정도로 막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큰 결례예요. 그래서 꽃에게도 그러면 안 되고 그 작품을 제작한 작가분에게도 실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음, 궁금하시면 작가분에게 이걸 어떻게 했는지 정중하게, 예, 물어보시는 게, 네, 우리 꽃을 아시는 분들이 가지실, 어, 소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꽃을 손질을 다 한 후에는 반드시 꽃 줄기 밑부분을 어, 사선으로 잘라서 어, 물통에 잘 담아 놓고 이제 작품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물속 자르기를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데 어, 그걸 지금 잘 지키지 않고 있네요, 제가. 여러분들은 꼭 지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속 자르기를 하시면 훨씬 꽃이 오래 가게 됩니다. 그래서 물 속에서 꽃을 자르게 되면은 물 도관에 공기가 유입되지 않아서 물을 더 잘 빨아 올릴 수 있어요. 네, 이제 플로럴 폼을 세팅할 건데 플로럴 폼 물에 흡수시키는 어, 영상은 따로 올려두었으니까 그거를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요. 이 플로럴 폼을 낮은 컴포트 입구에 꼭 끼게 움직이지 않도록 어, 그렇게 세팅해 주겠습니다. 네, 밑에 들어가는 부분에 내 귀퉁이를 이렇게 모서리를 잘라주고요. 어, 윗부분도 어, 모서리를 완만하게 이렇게 커팅해 주겠습니다. 네, 화기 위로 올라오는 플로럴 폼 높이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왼편에 보이는 플로럴 폼 전개도를 보면서 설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플로럴 폼 상단에 저렇게 가로, 세로 삼 등분씩 칸을 나누게 되면 아홉 칸의 그리드가 생깁니다. 이 그리드를 기초로 해서 꽃을 꽂아갑니다. 네, 스토크의 길이는 화기 넓이 더하기 높이의 어, 일 점 오 배를 하면 어, 가장 무난한 크기의 네, 작품이 되, 되겠습니다. 어, 크게 하기 위해서는 한 두 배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폼에 꽂는 자리는 지금, 어, 전개도에서 보는 것과 같이 그리드 아홉 개 칸 나눈 중에 뒤에 그 A 지점에 에, 꽂는데 뒤쪽으로 살짝 눕는 듯이 그렇게 수직으로 꽂겠습니다. 네, A를 꽂았고 이번에는 B와 B-를 꽂겠는데 A는 수직으로 꽂았고 B와 B-는 이제 수평으로 눕혀서 구십 도로 네, 꽂을 거예요. 네, B와 B-는 대칭으로 꽂기 때문에 길이를 똑같이 하는데 A의 사분의 일 길이 정도 네, 자르겠습니다. 앞에서 보는 모습 그리고 옆모습입니다.
다음은 C를 꽂겠는데요. C도 길이를 B와 B 길이보다 약간만 더 짧은 듯하게 네, 하여서 어, A에 바로 마주보는 앞자리, 맨 앞자리에 어, 수평으로 어, 꽂아줍니다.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렇게 삼각형이 되죠. 다음은 전개도의 P 자리에 focal point를 꽂겠습니다. Focal point는 샤만트 장미로 길이는 지금 A의 삼분의 일 정도 길이로 해서 한 사십오 도로 꽂아주겠습니다. 어, 측면에서 보았을 때 A와 focal point는 저렇게 사선으로 내려오게 되고요. 어, focal point하고 C는 직선으로 떨어지게 꽂습니다. 다음에는 A와 B 그리고 A와 B 사이에 긴 길쭉하고 뾰족한 삼각형이 될 수 있도록 어, 중간 위치에 스토크를 양쪽으로 세워줍니다. 네, 이렇게 뾰족한 삼각형이 되죠. 네, 이제 C와 B, C와 B 사이를 연결해 주는데 아, 삼각형이 되도록 그 사이에 또 연결하는 것을 이 스토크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만들어진 이 윤곽선 안에 꽃을 채워 넣을 거예요. 어, 장미, 샤만트 장미 열다섯 송이를 이 작품에 사용하고요. 어, 스토크는 지금 한 단을 사용합니다.
꽃의 배열 방식은 방사 초점으로 어, focal point 발을 향해서 다른 모든 꽃들이 그쪽을 향해서 발이 꽂히는 듯이 그렇게 거기서 퍼져 나간 것처럼 발이 모아진 것처럼 이렇게 꽂아지는 것을 방사 초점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꽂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오늘 그 라인 플라워에 속하는 그린이 어, 준비가 안 돼서 조금 표현이 어, 만족하지 않게 되는데요. 어, 그 점은 다음번에 또 다음 기회에 네, 제대로 된 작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어, 조금 약간 통통한 느낌? 예, 수직, 어, 수직의 느낌이 좀 덜 들긴 하네요. 어, 꽃을 종류별로 다 하지 못해서 어, 다음번에는 제대로 된 버티칼 화형을 선보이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